아침 6시 40분이고요. 이제 두 현장 확인차 이제 막 출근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한창 진행 중인 의정부 70평 교회 현장은 타일과 시멘트가 들어오는 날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양 신도시 지축 신도시에 약 30평이 좀 안 되는 신축 상가에 시공을 해야 하는 교회 인테리어 현장은 오늘 착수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착수하는 날이기 때문에 저희 목공팀의 작업 내용과 지시사항을 전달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초도 자재가 오늘 양중을 해야 돼서 약 트럭 두 대 분량의 목공 초도 자재가 이제 들어오는 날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자재가 양중되고 하면 여기저기서 전화들이 많이 오고 화물 기사님 또 뭐 현장에 있는 자재를 받을 사람들 이렇게 연락이 많이 오기 때문에 좀 분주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창 진행 중인 의정부 현장에는 이제 타일 시공을 앞두고 있어서 타일 약 한 200여 박스하고 그리고 시멘트 약 한 100포대 정도 또 들어오는 날이어서 마찬가지로 의정부 현장도 오늘은 되게 좀 분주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의정부 현장은 목공은 거의 이제 한 80% 정도가 끝났고요. 이제 목공이 끝났으면 타일, 필름, 그리고 이제 도배, 마지막에 이제 조명 설치 이런 식으로 공사가 좀 남았고요. 그런데 이제 의정부 같은 경우에는 교회 이제 단독 건물로 된 교회고 한 층이 약 한 70평 정도가 되는데 그 70평 제외하고도 야외 마당에 이제 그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이 남녀가 쓸 수 있게끔 구분 공사를 하면서 화장실도 또 리모델링을 해야 되고, 그렇게 가는 그 화장실로 가는 그 동선상에 또 마당이 있습니다. 근데 마당이 지금 우레탄 방수를 지금 해야 돼서 그런 우레탄 방수, 그리고 입구에 데크 공사, 뭐 이런 또 부수적인 공사들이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5월달은 뭐 정신없는 또 한 달이 될 것 같네요. 지금 이제 착수하는 현장은 고향에 있는 지축 신도시의 신축 상가고요. 신축 상가인데 이제 오늘 착수를 시작으로 해서 약 그래도 한 달 정도, 이 현장도 한 달간 정신없이 시공을 할 것 같습니다. 시공을 하게 되면 약 한 6월 초순경에 시공이 끝나겠죠. 오늘 5월 8일이니까. 7시 20분, 30분까지 제 고향 오늘 착수하는 신규 현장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이 고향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직전에 시공했던 현장과 마찬가지로 평택 소망교회죠. 가구, 강대상, 그 다음에 장의자, 이렇게 직접 가구까지 만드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상당히 미니멀하게, 심플하게 디자인을 연출을 이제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우리나라 느낌보다는 약간 해외에 있는 교회 사례처럼 아주 간결하고 좀 미니멀한 스타일로 연출을 하려고 하니까요. 저희 하베스트 인테리어 블로그, 네이버에 이제 하베스트 인테리어 치시면 블로그상에 인테리어 미리 보기를 이번 주 중에 이제 포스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거기 인테리어 미리 보기 그 게시글을 보시게 되면 어떤 방향으로 그리고 어떤 이제 투시 조감도로 진행이 될지 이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 인테리어를 앞두고 계신 고객님들이 계시다면 이제 또 그러한 사례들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의정부 지금 한창 진행 중인 의정부 현장도 약간 이제 포스팅이 늦었는데 이번 주 중에 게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70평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본당은 이미 이제 되어져 있고, 저희는 이제 지하 1층에 다목적실을 시공을 하고 있는데요. 식당 겸 유치부 예배실, 그리고 또 주방, 그리고 이제 친교실, 이렇게 공간이 구분되는 지하 1층 70평 공간을 지금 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목적실 공간에 대한 인테리어를 교회 이제 관계자분들께서 만약에 보시게 되면 식당과 주방 그리고 유치부 예배실을 어떻게 꾸몄는지 참고가 되실 거예요.
자, 지금 여기는 고양 현장 도면을 다 붙이고 이제 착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의정부 현장 도착했습니다. 지금 자재 양중 타일하고 두 팔레트 벌써 양중했고 나머지 세 팔레트 지금 네 팔레트 남았습니다. 지금 저쪽에 보이시는 곳이 야외 마당이고요. 야외 마당하고 야외 화장실. 네. 이제 한창 시공 중이어서 현장이 많이 어수선합니다. 여기는 계단 다 이제 타일로 시공해야 되는 면이고요. 이쪽은 주방이 되는 곳입니다. 방수 미장 후에 여기도 타일 시공 예정입니다. 네. 지금 시멘트는 이제 양중을 했고요. 기초 필름 작업도 이제 되어 있네요. 기초 필름 작업, 나무 조형물도 필름 랩핑 이제 했습니다. 방송실이 되는 파티션 부분.
자, 첫날 착수한 첫날 작업 완료한 모습입니다. 이제 고객님 미팅을 기다리고 있고요. 자재도 다 양중해서 첫날 그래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일단은 공간 구조 도면에 맞게끔 상을 걸어둔 상태입니다. 즉 골조를 잡은 모습이죠.
강단이 되는 부분이고, 강단 아트월의 벽체 마감 전에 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지금 저희가 인테리어 미리 보기 블로그에다가 게시를 할 건데요. 냉난방기를 한 대, 40평짜리 한 대를 설치를 할 건데, 근데 그렇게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전열이 교환될 수 있도록 목양실을 포함한 목양실과 친교실의 공간 구분의 벽체는 상부를 좀 오픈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약 한 50cm 정도 차등을 둬서 상부를 오픈을 시켜서 전열이 교환될 수 있도록, 그래서 냉기나 아니면은 온기가 냉난방기에서 펼쳐지는 그런 부분들이 서로 교류될 수 있도록 했고요. 이제 아무래도 한 대다 보니까 목양실까지 그런 전열이 교환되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덕트관, 송풍관을 추가로 목양실 쪽에 배치를 함으로써 좀 더 효율성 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약 한 열흘 정도 이제 목공 공사를 빠듯하게 해야 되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 참고 이미지, 시공 참고 이미지도 붙여놨는데 이제 성구가 되죠. 장의자하고 강대상까지 직접 제작을 해서 연출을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또한 교회에서 자주 쓰는 필경대, 헌금 봉투나 아니면 주보를 배치하는 그런 필경대 가구도 맞춤식으로 지금 보시는 이 전면 벽체에다가 반매립으로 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착수를 이제 했으니까요. 약 한 3주 정도 있으면 완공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공된 모습은 지금 보시는 어수선한 모습이 아니라 깔끔한 모습이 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제가 또 중간중간 진행 중인 상황을 또 유튜브나 블로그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